엘지씨엔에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구일자 투자의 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최근에 엘지씨엔에스가 의도하고 있는 차트가 있죠. 어떤 차트를 의도하고 있냐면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면은 최근에 이동평균선이 밀집된 거는 보셨을 거예요. 거기까지 이 추세 전고점의 추세선과 전저점의 추세선을 그으면은 요거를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수렴이라고 보통 부르잖아요. 수렴이 있고 나면은 방향이 어떻게 나오죠? 강하게, 아주 강한 방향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론이 있어요. 그래서 뭐 삼각 수렴을 하면은 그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면은 조금 빠르게 올라간다, 요러한 얘기들이 있죠. 그래서 최근에는 단타 들어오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어디처럼? 저희 채널처럼요. 제가 여기 있는 캔들에서 구독자분들 이 삼각수렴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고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팔월 십이일 날 요 삼각수렴 때문에 매집을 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자, 근데 그 전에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했던 자리들도 있는데 그런 자리들을 영상을 찍습니다. 어떤 식으로 찍냐면은 이렇게 유월 오일 날 미친 수익을 한번 얻어보자면서 오만 원에 매수하자고 방송을 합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유월 오일 날 당일날 영상을 게시해서 오만 원대 그 누구도 다 같이 매수할 수 있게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유월 이십삼일 날 내일 외인들이 매도하면 매도합시다, 반드시 매도할 수 있도록 챙겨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자, 십만 원 부근에서 우리가 매도를 합니다. 유월 이십삼일 사일 날 매도를 하면은 당일날 매도하자고 영상을 올렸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영상을 보고 다음날 매도를 하면은 주가가 떨어지는 거에 대한 대비도 되죠. 이번에 올라갈 거라서 그래서 단타 자리를 드린 건데, 재료도 있죠. 서클 총괄사장 타버트가 방한한다든지, 임시국회에서 에스티오 법안을 개정을 심사한다든지, 아니면 뭐 미국에서 서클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들, 우리나라도 토큰 증권을 발행하는 게 늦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질 건데 엘지씨엔에스는 누구랑 같이 스테이블 코인을 하고 있냐면 은행들 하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연구할 수 있는 조건에 부합되기 때문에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랑 별개로 개발되는 스테이블 코인들도 있을 거예요. 그걸 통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며, 엘지씨엔에스는 기업을 인수할 수 있는 돈도 투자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삼천사백억에 대한 엠앤에이 재료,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투자한다는 재료들이 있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재료는 알겠어요. 주가가 정말로 올라갈까요? 최근 이틀 동안 있죠. 어제부터 증시가 너무너무 어렵지 않아요. 증시가 계속 조정을 하고 있는데 더 크게 밀리면 위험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바라봐야 되는 건 뭐냐면, 그럼 엘지씨엔에스가 최근에 차트를 만들 때 만약에 크게 밀릴 거를 누군가가 대비를 할 거면 매도를 할 거고, 그쵸? 올라갈 걸 대비할 거면 뭐 하고 있겠어요? 매수를 하고 있겠죠. 맞나요? 그래서 우리는 올라갈지 떨어질지를 뭘로 공부할 거다? 수급에 대한 매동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엘지씨엔에스를 누가 매집을 오랫동안 했는지를 알면 좋죠. 한번 보자면은 투자 기간을 상장 초기 때부터로 나눠보게 되면은 이월 달에 상장한 엘지씨엔에스가 팔월까지 누가 매집을 많이 했어요? 외국인들이 오백육십육만 주를 매집을 합니다. 그쵸? 그러면 이 주식을 매도하기 위해서 주가를 올려서 매도할까요? 떨어뜨려서 매도할까요? 최근에 매도하고 있는 게 리스크를 관리한다든지 주가가 올라갈 수 없는 시점이라서 지금 올라가면 안 돼서 횡보를 시키기 위한 운전 정도로 볼 수 있지도 않을까요? 그래서 삼각 수렴했을 때의 패턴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더 해볼 겁니다. 자, 그 전에 수급을 보여드린 걸로 두 가지를 알 수 있겠죠. 단기 전망하고 장기 전망이요. 좀 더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외국인 동향을 한번 차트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를 하면은 외국인들이 매수해 줄 때 주가가 급등을 하죠. 블록딜 했을 때를 제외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매수할 때 주가가 올라갔었는데 그 전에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올라가고 떨어지는 시점을 맞출 수 있는 기법이 돼요. 그래서 매도하던 날 제가 뭐라 그래요? 잠시 한번 아까 영상 보여드릴게요. 외국인들이 매도할 때 외인들이 매도해서 주가가 떨어진다 했고, 실제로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잖아요. 근데 최근에 반등할 때 외인이 싸줬지만 아직 외인들이 매수세를 이어가지 않으면 단기 전망 어떻게 나오겠어요? 아직은 조정해도 된다. 그렇지만 매집해 놓은 거를 비싸게 팔려는 이 목적을 이해하셔야 돼요. 엘지씨엔에스는 반드시 찍어야 될 주가가 있어요. 그거를 우리는 목표 주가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난번에 잘 사서 잘 판 사람이 지금 매수해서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비싸게 팔 거면 얼마나 비싸게 팔 자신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알려드리고 목표 주가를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셔서 저희가 목표 주가를 찍을 때까지 방송할 거거든요. 제가 방송하는 거 보러 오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영상을 꼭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라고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근데 간혹 바빠가지고 영상을 보러 못 오시는 분들도 있고, 영상을 보는 시간 동안 이미 매도 타점이 지나가서 떨어지고 있는 순간이 올 때도 있어요. 그거를 이제 대응 타점이라고 하는데, 그런 타점이 되면은 따라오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타점을 드릴 때 영상 찍기 전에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사고 파는 자리 여러분들도 문자 받을 수 있어요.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면 돼요. 여기 휴대폰 번호 적어놨는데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엘지씨엔에스 매도할 때 이 다음에 매도하자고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에 제가 어떻게 차트가 만들어질지 설명드려 볼 테니까 한번 그렇게 추정을 해가지고 변수만 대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하나 가지고 가시고요. 이런 지표가 뭔지, 왜 엘지씨엔에스가 다이아몬드가 뜨면 올라가고 화살표 뜨면 떨어지고 아니면 다이아몬드에서 파란색 선을 찍을 때까지 올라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 잠깐 드리고 내일부터 주가 전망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잘 들어보셨나요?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면은 예시에서 나왔듯이 세력의 매도 신호에 화살표 지표가 뜨면 대응을 할 수가 있다. 올라가다가 화살표 지표 뜨면 떨어지고, 올라가다가 화살표 지표가 뜨면은 떨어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화살표 지표가 뜨면은 하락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점을 우리는 대응 타점으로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목표 주가는 주가가 최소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려고 급등을 하는 편이거든요. 이번에 삼각수렴 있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파란색 선이 위치한 데까지 올라갈 텐데 파란색 선이 십만 사천 원대 위치했으니 십만 사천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그래놓고 이런 가격대를 찍을 때까지는 웬만하면 화살표 지표가 뜨지 않는 한은 우리는 중간 매도를 웬만하면 안 할 겁니다. 외인들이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십만 원 넘을 때까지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십만을 찍을 것이라는 이런 자신감은 어디에 붙냐면은 엘지씨엔에스가 기업의 지배주주 순이익을 잘 보세요. 이천억 내던 지배주주 순이익이 앞으로 이십칠 년도에 오천삼백억의 순이익을 내는 식으로 지배주주 순이익이 매년 성장할 거로 기대하고 있는데 무려 인공지능 사업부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발전하면 어차피 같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엘지아이티의 핵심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는 걸 반영을 하면은 오천억대 이익을 내잖아요. 엘지씨엔에스가 상장할 때의 배경이 있어요. 어떤 배경이 있냐면 엘지씨엔에스는 공모가 산정이란 방식으로 상대가치법 피이알로 상장한 케이스고 삼성 에스디에스, 현대오토에버, 엔티티데이터와 함께 비교돼서 상장한 케이스인데 피이알이 이십이 점 육 배예요. 그래서 오천억대 순이익은 낼 수 있는데 이십이 점 육 배를 피이알로 계산을 하면은 십이조 정도 찍어야 되는 기업이거든요. 엘지씨엔에스가 십이조 정도를 찍으면 주가는 십삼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엘지씨엔에스는 시간 문제예요. 지금 주가는 저렴한 거예요. 십삼만 원대까지 가야 되니까. 다만 블록딜 때문에 물량을 소화하는 시간들이 걸릴 수 있다. 다른 블록딜한 기업들도 블록딜 직후에는 주가가 조정했다가 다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블록딜이 있었다고 보호예수가 풀렸다고 종목이 끝난 게 아니고 이 다음 상승, 블록딜을 받은 애들은 비싸게 팔려고 받았을 테니까 차트 예쁘게 수렴해서 올라가는 과정을 겪어볼 겁니다. 다만 지금 외인이 팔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 조정을 아직은 더한다. 그래서 지금은 무슨 시기? 매집 시기인데 아 당장 올라갈 줄 알고 매수했다 하더라도 삼각 수렴 때문에 언제든 올라갈 수 있어요. 수급만 좋아지면 돼요. 다만 수급이 좋아지는 시기는 제가 결정짓는 게 아니고 엘지씨엔에스를 운전하는 운전자가 짓는 거기 때문에 외인 동향 보면서 수급이 확 들어올 수 있는 시점이 나오면 제가 가능하다면 하루라도 일찍 알려드려서 한 주라도 더 살 수 있는 자리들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보러 오시거나 구독자가 되시고 타점 필요하시면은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셔서 제가 드리는 타점도 한번 참고해보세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